겨울 산책 이렇게 하고 계시다면 끝까지 보세요. 춥다고 산책을 줄이거나 평소처럼 길게 걷게 하면 바로 문제가 생깁니다. 사실 겨울 산책은 오늘은 괜찮겠지 하고 감으로 결정하는 순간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추위에 떨고 발을 들고 컨디션이 무너지는 상황이 바로 여기에서 시작돼요. 이제부터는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영상 7도에서 15도면 대부분 아이들 편하게 산책 가능합니다. 4도 근처부터는 소형견, 단모종, 노령견은 겨울옷은 필수, 1도에서 4도는 배변용으로 짧게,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 소형견은 산책 대신 실내놀이가 가장 안전합니다. 이것만 지켜도 겨울철 추위로 컨디션 무너지는 일은 거의 막을 수 있어요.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는 겨울 산책은 길게 한번 하는 것보다는 짧게 여러 번이 훨씬 좋습니다. 10분에서 20분 정도로 걷고 아이 컨디션을 보며 바로 종료하세요. 온도 기준과 짧게 자주 이 두 가지 원칙만 지켜도 겨울 산책에서 생기는 대부분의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발바닥 보호, 겨울옷 고르는 법, 산책 후 바로 확인해야 할 건강 체크까지 필요한 내용은 아래 영상에서 한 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아래에 버튼 눌러서 우리 아이 겨울 산책 루틴 오늘 완성해주세요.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반려견에게 꼭 필요한 다양한 정보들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